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주인공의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민경훈입니다.
오늘 일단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간단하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또 귀한 시간들 내셔서 제 생일을 축하해 준다고 모이신 우리 또 팬분들 고맙습니다.
아, 네, 맞아요.
네, 오늘 컨셉이 홈파티라고 얘기를 들어서 이따가 또 준비된 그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헉, 맞아요.
네네.
네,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정말로.
네.
좋습니다. 앉으실까요?
예.
네.
아, 참, 그리고 미안해요.
네. <laughs> 아니, 괜찮습니다.
이 옷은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신 옷으로 오늘 다 입고 온 거예요.
괜찮습니다. 네네.
이게 예,
진짜요? 팬분들이?
예, 원래 보통은 직접 스타일리스트가 준비를 해서 나오는데 이번에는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직접 코디를 해주신 옷으로 오늘 입는 모든 옷들이 예, 전부 다 코디해 주신 옷으로 네, 진행됩니다.
네. 그렇죠. 야. 아, 진짜요? <laughs> 네. 오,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.
네.
와. 네, 야.
<laughs>
아, 근데 잘 어울리세요, 지금.
아, 고맙습니다.
안쪽에 있는 티도 한번 살짝 한번 보여주시면, 네네.
예, 이것도 티도 이렇게 예.
오, 야. 야, 오늘 약간 다 명품으로 약간, 야, 네, 장난 아니네요.
아, <laughs> 네. 고맙습니다.
그래요, 알겠습니다.
네. 예.
네. 아, 정말 오늘 생일 축하 자리인 만큼 일단 생일 케이크를 저희가 또 팬들이 또 직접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해요.
네.
네, 생일 케이크 들어와 주세요.
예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.
그러니까 이게 못 먹는 거잖아요.
아, 그래요?
그쵸?
못 먹어요, 이거?
못 먹는 건데 엄청나게 비싸다고 알고 있어요.
그래요?
예, 그리고 이걸 제가 작년인가, 무거우시니까 잠깐 내려두시고, 예. 제가 작년인가 이런 거를 이제 좀 기념일에 받았는데 집에다가 이렇게 전시를 해놨는데 좀 색이 바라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예, 올해는 못 두겠더라고요. 예, 색이 살짝씩 바라면서 예, 근데 이게 너무 예쁘니까 이거를 부품별로 하나씩 떼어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해놨었거든요.
아, 올해는 못 떠요? 아, 그러니까요. 아, 네.
집에 이렇게 지금도 갖고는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근데 오늘도 이렇게 좀 너무 예쁜 케이크 해주셨네요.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자, 이제 편하게 이제 대화를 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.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?
이번 주 내내 공연이 많아서 공연을 계속 해왔고 그리고 또 예능 프로그램 출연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예, 뭐 많진 않지만 꾸준하게.
네네. 네네. 맞아요. 아, 계속 늘어가고 있잖아요.
아니요, 더 늘리진 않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그렇게까지 잘 못하겠더라고요.
<laughs>
그래서 꾸준하게 이렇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얼마 전에 또 운이 좋게도 그 또 CF를 찍게 돼서 예, 그랬습니다.
네네. 네. <gasps>
네, 나름 <laughs> 고맙습니다. 바쁘게 네, 지냈습니다.
저 세상 신났어요. 그 CF송 듣고.
아, 그래요? <laughs>
<laughs> 되게 신나게 잘.
아, 예, 맞아요.
근데 화면에 되게 진지하게 부르시긴 했는데 저 되게 신나더라고요.
예. 그게 약간 컨셉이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좀 컨셉이었어요.
야, 더 많은 CF를 할 수 있기를.
예. 아, 네, 고맙습니다.
네, 박수 한번 주세요.